경북도는 13일 구미시청에서 PI첨단소재와 폴리이미드 필름 제조설비 증설을 골자로 하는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PI첨단소재는 2023년까지 현 공장 부지 내에 1,430억 원을 투자해 연산 600톤 규모의 PI필름 생산라인 2기를 추가로 짓습니다. PI첨단소재의 이번 투자는 전기차 시장의 고속성장과 OLED 디스플레이 적용 확대 추세에 따른 수요 증가에 대비한 선제적 대응으로 해석됩니다. 폴리이미드는 석유화학 원료로 만들어진 물질 중 가장 내열성이 높은 슈퍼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으로 금속인 철과 동일한 강도를 지니면서도 무게는 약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PI필름은 영상 400도 이상의 고온이나 영하 270도의 극저온을 견디며 절연성이 우수하고 굴곡성이 뛰어난 소재입니다. 1960년대 우주항공 용도에 적용하기 위해 개발됐고 지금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전기자동차, 5G 안테나 소재 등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PI첨단소재는 전신인 코오롱인더스트리와 SKC가 PI필름 산업에서 글로벌 경쟁력 강화를 위해 2008년 6월 각각의 PI필름 사업부를 분할 합병해 SKC 코오롱 PI로 최초 설립됐습니다. 이후 2020년 3월 독립법인으로 출범해 현재 PI첨단소재로 사명을 변경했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미국, 일본의 기업들과 경쟁해 2014년부터 현재까지 8년 연속 PI필름 분야 점유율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